그런 애들은 발바닥에 성장판이 발바닥에 있으니까 이 성장판 자극을 주면 키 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키 크는데.
예.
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전시장사람들 K전사입니다. 오늘은 제주 한라대학교 컨벤션센터에서 우리 서울에서 제주까지 한 100개 업체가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요. 이번 주에는 어떠한 분들이 어떠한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오셨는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
스포츠닥터, 우리 집의 스포츠 닥터인데 이 전시장에 엄청 요즘 최고잖아요.
예. 예. 예, 핫한 물건이죠.
네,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는데 전시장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?
한 30여 년.
발목 펌프 운동을 많이 이렇게 시켜주잖아요.
네네.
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이게 대체의학이라는 겁니다. 우리 몸속에 있는 경락 줄기가 전부 다 이 발목으로 직결되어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발목에 충격을 주면은 당 치수, 고혈압 치수, 고지혈 치수가 떨어집니다. 일단은 피가 맑아지니까 피로회복에도 좋고, 그리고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니까 종아리 하면 또 특히 진하시는 분들 심장에 엄청 위험합니다.
네.
심장을 강화시켜주고, 이거 갖고서 기계 한 대 갖고서 이 봉을 3개를 갈아 끼는 건데, 마사지 봉서부터 발 마사지까지 아주 용이하게 쓸 수 있는 기계입니다.
네. 이걸 하루에 얼마나 해야 되는지.
하루에 뭐 한 두세 번 해도 괜찮은데 뭐 여러 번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
네네.
한 두 번 정도 하시면 딱 좋을 겁니다 아마.
그리고 주무시기 전에요.
특히 주무시기 전에, 예, 숙면을 못 취하시는 분들 아주 최고입니다 이게.
그럼 연세 있는 분들하고 뭐 젊은 분들하고 뭐 다 쓸 수가 있겠네요?
예, 그리고 특히 3살서부터 16살까지는 키 크는 시기니까 그런 애들은 발바닥에 성장판이 발바닥에 있으니까 이 성장판 자극을 주면 키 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네네. 네네. 키 크는데 또 좋은 거예요.
예. 예.
저 처음 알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전시장 사람들이고 또 되게 전시장에 오래되셨잖아요. 근데 앞으로 이제 품질이라든가 어떻게 이렇게 진행하실 건지 간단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이제 요거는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.
네네.
요거는 뭐 중국에서 들어오는 OEM 제품이 아니고 Made in Korea 제품이기 때문에 AS 문제에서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
네.
자, 1년 안으로 고장 나면 무조건 새 걸로다가 맞교환해 드립니다.
네네. 주최 측이라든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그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뭐 주최 측에서는 신뢰하고 정직성만 있으면 되겠지. 뭐 걸려놓고서 안 되는 거 어쩔 수 없지만은 뭐 한다고 해놓고서 뭘 해준다고 해놓고 안 하면은 그거는 위선이니까 그건 좀 곤란한 문제고, 요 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더 드리면은 필요가 없으면은 단돈 10,000원도 비싼 거고, 내 몸에 이상이 생기면은 100만 원도 싼 겁니다.
네. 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. 네네네. 네.
딱 요 하루에 15분씩 해갖고 열흘만 해보시면은 병원 가서 피 검사해보면 피가 틀려진 게 나옵니다.
꽤 계시는데 어떠세요?
너무 시원하고 좋은데요.
네.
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같이 바쁜 사람한테 딱인 것 같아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 집 스포츠 닥터의 백완우 이사님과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